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항공대학교 교무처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현수라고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선 여러분들 치열한 경쟁을 뚫고 우리 한국항공대학교에 입학하시게 된 점 대단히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우리 대학에서 여러분들께서 꿈꿔온 바들을 발전시키고 또 이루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선 저희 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교무처 교무팀은 크게 학사 업무와 교원 인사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 여러분들과 관련이 있는 업무는 여기 보이는 학사 업무가 되겠습니다. 학사 업무는 크게 수업, 학적, 성적, 졸업으로 나눌 수 있고요. 세부 사항은 여기 아래에 보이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 학사 업무에 대한 세부 사항은 잠시 뒤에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교무팀이 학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 보니 아마 여러분들께서 학교를 다니시면서 학생 지원팀과 함께 아마 저희 팀을 가장 많이 찾게 되지 않으실까 싶은데요. 저희 팀은 이제 대학 본관동 1층 108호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통 등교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제 경의중앙선 화전역을 이용하시게 될 텐데요. 화전역 2번 출구로 나오셔서 이쪽으로 쭉 올라오시면 여기 대학 본관 건물이 있습니다. 여기 사진에 보이는 이렇게 생긴 건물인데요. 저희는 이 건물 1층에 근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여기 이제 담당하는 업무별 전화번호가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혹시나 앞으로 여러분들 학교를 다니시면서 학사 관련해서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저희 사무실을 방문을 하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학사 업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계셔야 하는 기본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보이신 등록인데요. 여러분들이 우리 대학에 처음 합격하시고 나서 수시 합격생들은 등록 예치금을 먼저 내시고 이후에 정시모집 등록 기간에 잔여 등록금을 내셔야 입학이 확정이 되시잖아요. 이거와 비슷하게 여러분들께서 학교의 재학생 자격을 유지하시기 위해서는 매 학기 시작 전에 등록이라는 절차를 거치셔야 됩니다. 등록은 이제 등록금을 납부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등록금을 납부하신 이후에도 또 수강지도 상담, 수강 신청이라는 절차도 같이 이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정해진 기간에 등록을 하시지 않을 경우에는 최악의 경우에는 제적이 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매 학기 개강하시기 전에 등록을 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정이 있어서 이제 등록을 하지 못할 경우에는 이 휴학이라는 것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대학을 다니시다가 뭐 군대를 가신다든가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특별히 하고 싶은 게 생기셨다든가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 사유로 휴학을 하셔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아래 보이시는 대로 여기 휴학 종류에 맞게 휴학 신청을 해 주셔야 되고요.
또 이제 휴학 기간이 끝난 뒤에는 여기 보이시는 복학 신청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휴학이랑 복학이랑 관련된 이제 세부 사항들은 매 학기마다 저희 학교 홈페이지 학사공지 게시판에 공지가 올라오니까 혹시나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휴학하셔야 되는 경우가 발생했을 때는 학사공지 게시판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또 그 밖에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은 이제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신입생 여러분들은 입학하시고 나서 첫 6개월간은 질병, 군복무, 육아휴학을 제외하고는 휴학이 불가능하니까 이 점도 꼭 같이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수강 신청입니다. 아마 주변에 대학생 형, 누나, 언니, 오빠가 있으신 분들은 이 수강 신청이라는 단어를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고등학교를 다닐 때는 학교에서 시간표를 다 짜주고 여러분들은 수업만 들으면 되셨지만 대학에서는 이 수강 신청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본인이 듣고 싶은 과목을 직접 신청하시게 됩니다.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과 같은 1학년들의 경우에는 이제 사전에 정해진 필수 과목들이 있어서 일부 과목은 미리 여러분들이 신청하기 전에 수강 신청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신청을 하실 때 본인이 듣고 싶은 과목이 있지만 그 과목의 여석이 다 이미 차버려서 그 과목을 못 듣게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매 학기마다 이 수강 신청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과목을 신청하셔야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수강 신청은 보통 학기 개시 전인 1학기는 2월, 2학기는 8월에 진행이 되게 됩니다. 보통 방학 중에 이제 홈페이지 학사 공지 게시판에 수강 신청에 대한 공지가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매 학기마다 확인을 부탁을 드리고요. 이제 매 학년도 이제 1학기에 이제 입학하시는 신입생들, 여러분들이 되시겠죠. 1학기 신입생들의 수강 신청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제 선배님들, 재학생들과의 수강 신청과는 별개로 보통 2월 마지막 주 중에 진행이 됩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나중에 2월 중에 학사공지 게시판에 신입생 수강 신청 관련 내용이 안내가 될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강 신청은 여러분들 입학 첫 학기에는 21학점까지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기본 18학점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직전 학기에 성적을 잘 받아서 평점 평균이 4.0 이상이 되실 경우에는 21학점까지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또 이제 학점 이월제라고 해서 1학기 때 못 쓴 짜투리 학점들 있죠. 1학점, 2학점 이런 학점들을 2학기로 이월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하는 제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입학 첫 학기에는 이제 해당 사항이 없겠지만 올해 2학기부터는 여러분들이 수강하시기 전에 수강 지도 상담이라는 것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이것 또한 역시 이제 2학기 시작하기 전에 학사 공지 게시판에 안내가 될 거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성적 경고와 제적입니다. 여러분들이 학기 성적을 받고 나서 평점 평균이 1.8 미만일 경우에 이 성적 경고를 받으시게 되는데요. 성적 경고를 받게 되면 다음 학기 수강 신청하시기 전에 지도교수님께 성적 경고자 상담을 받아야 수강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성적 경고 연속 2회 또는 누적 3회 이상을 받게 되실 경우에는 이제 각종 프로그램에 의무적으로 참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성적 경고를 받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휴학을 하시고 나서 이제 복학을 하셔야 되는데 학기 개시 4주 이내에 복학을 하시지 않거나 아니면 또 매 학기마다 정해진 기간에 등록을 하시지 않을 경우에는 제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복학이나 등록에 꼭 신경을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졸업 요건입니다. 아직 여러분들께는 조금 멀게 느껴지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그냥 지금은 이제 들으시면서 앞으로 학교 다니면서 이런 것들은 좀 신경을 써야 한다 정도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시려면 총 4년 동안 130학점 이상을 취득을 하셔야 되는데요. 보통 여러분들께서 듣는 과목 하나가 2학점 아니면 3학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런 과목들을 모아서 130학점 이상을 채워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이제 과목 중에 지정된 필수 과목들이 있습니다. 교양 과목과 전공 과목 모두 지정된 필수 과목들이 있고요. 또 이제 전공 학점 이수 요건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졸업하시기 위해서는 공부도 어느 정도 신경 쓰셔야 되는데요. 평점 평균이 2.0 이상이 되지 않으실 경우에는 졸업이 안 되기 때문에 공부에도 부단히 노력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이제 다음에 설명드리겠지만 졸업인증제라는 게 있는데 이 졸업인증제 5개 역량 중에 2개 역량 이상을 취득을 하셔야 됩니다. 또 그리고 위의 내용과 별개로 이제 여러분들이 소속된 학과에서 또 별도로 설정하신 졸업 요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같이 충족을 하셔야 최종적으로 졸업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졸업인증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시기 위해서는 졸업인증 5개 분야 역량 중에 2개 분야 이상 인증을 취득하셔야 됩니다. 역량 분야는 여기 보이시는 글로벌 소통 역량, 전문탐구 역량, 통섭 융합 역량, 창의 도전 역량, 윤리 인성 역량 5가지가 있고요. 이 중에 글로벌 소통 역량은 반드시 필수로 취득을 하셔야 됩니다. 각 역량 구분별 세부 내용은 여기 이제 화면에 보이신 내용이랑 학교 홈페이지에 게시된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출결 및 전자출결 시스템입니다. 전산팀에서 별도로 아마 안내를 하시겠지만 우리 대학에서는 KAUID라는 어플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이 KAUID는 모바일 학생증 등등 여러 기능이 있지만 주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전자출결 시스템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KAUID 어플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수강 신청한 과목의 출결 정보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우선 출석 체크 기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수업에 출석을 했을 때 강의실에 설치된 비콘이나 아니면 교수님께서 설정하신 인증번호를 통해서 자동으로 출석 체크가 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업 시간표 조회나 수강 과목 조회 같은 경우에는 제목 그대로 시간표와 과목별 세부 현황을 조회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강하시는 이제 과목 담당 교수님께서 갑자기 어떤 사정이 좀 생기셔서 이제 기존에 정해진 시간표대로 수업을 하지 못하실 경우에는 이 휴보강 신청하시게 되는데요. 이 휴보강 정보도 이 어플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뭐 직계가족 상의라든가 아니면 뭐 어떤 외부 대회라든가 이런 기타 등등 규정에 정해진 이 사유로 수업에 출석을 하지 못하게 됐을 때는 출석을 이제 인정받을 수 있는 유고결석 신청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께 신경 써주셔야 되는 부분이, 만약에 저희 학사가 학기당 보통 15주로 되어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전체 15주 수업 일수의 4분의 1 이상을 결석하시게 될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과제나 시험 성적이랑 관계없이 자동으로 F학점 처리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전자출결 어플을 수시로 체크를 하셔서 낙제되는 일이 없도록 꼭 신경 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LMS와 오피스 365입니다. LMS는 기본적으로 수업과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교수님께서 소통할 수 있는 온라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교수님께서 여러분들께 공지하실 내용이 있다든가 수업 자료를 배포하신다든가 하는 경우에 보통 LMS를 이용을 하시게 되고요. 또 요즘처럼 코로나19 때문에 비대면 형태로 강의를 운영하게 된 경우에는 강의 영상이나 줌 링크 같은 경우도 이 LMS를 통해서 보통 공지가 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수강 신청을 하시게 되면 개강하기 전에 꼭 이 LMS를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365 같은 경우는 나중에 전산팀에서도 별도로 안내를 하시겠지만 학교에서 이제 재학생들에게 계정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필요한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앞으로 듣게 되실 수업 중에 일부 과목은 오피스 365의 Teams, Stream, Forms 같은 어플을 사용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또 여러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수업을 듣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오피스 365 계정도 생성하셔야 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 계정 신청에 대한 방법 같은 것들은 나중에 2월 중으로 학사공지 게시판에 안내가 될 것이기 때문에 나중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은 학부모 학사정보 서비스입니다. 이건 신입생 여러분들이 아닌 이제 학부모님들께 안내를 드릴 내용인데요.
저희 대학은 이 KPS 학부모 학사정보 서비스를 통해서 자녀분들의 등록, 학적, 장학, 성적과 같은 각종 학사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 제공해드린 정보가 자녀분들의 이제 개인정보이다 보니까 이 정보를 학부모님들께 제공드리기 위해서는 자녀분 본인의 동의가 필요한데요. 자녀분께서 저희 대학교 종합정보 시스템 접속을 하셔서 이 메뉴에서 동의를 해주시고 패스워드 설정을 해주시면 이후에 학부모님들께서 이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자녀분들의 학사 관련 정보를 조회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매 학기가 종료되면 이제 그 학기의 성적표를 집으로 배송을 해드렸었는데요. 이 KPS 학부모 학사 정보 서비스가 구축된 뒤로는 이 시스템을 통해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이제 자녀분의 학사 정보가 궁금하신 학부모님께서는 이 내용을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대학교 학사 제도와 관련해서 신입생 여러분과 학부모님 여러분들께 안내드려야 할 기본적인 사항은 이것으로 모두 안내를 드렸습니다. 우리 대학에 합격을 하시게 된 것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지금은 비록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코로나19 상황이 얼른 해소되어서 하루빨리 우리 새내기 여러분들이 활기찬 캠퍼스 생활을 하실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